삼 년간 수억 원을 투자하면서, 그리고 제 엄청난 시간을 투자를 하면서, 그리고 피를 철철 흘리면서 진짜 뼈를 맞으면서 제가 느꼈던 사업 확장의 원칙은 바로 세 가지입니다. 최근에 읽었던 책인데 너무나 재밌게 읽었던 책이죠. 퍼블리 창업자였던 박소령 대표님이 본인의 십 년간의 사업기를 담담하게 사실 위주로 기술한 실패를 통과하는 일이라는 책인데요. 이 책에 이런 문장이 있죠. 이천이십일 년 여름 시리즈 B fundraising 투자 유치를 마친 후 깊이 고민했고 회사의 미래를 위해 지금껏 내린 결정 중 가장 중대한 결정을 했음. 모래주머니를 바, 발에 묶고 달리는 듯한 지식, 정보 콘텐츠 시장의 한계에서 이제는 벗어나고 싶었고 큰 돈이 움직이는 시장에서 이번에 받은 투자금으로 원 없이 한번 달려보고 싶음. 창업자들에게 항상 듭니다. 내가 투자를 받으면 이거 진짜 제대로 한번 투자를 받은 돈을 쓰면, 집행을 하면, 마케팅을 태우면, 인력을 보강하면 마치 엄청난 제이커브가 만들어질 것이라고 생각을 하죠. 이천이십일 년 가을 내가 내린 결정은 컨텐츠 회사에서 커리어 서비스 회사로의 전환이었음. 링크드인과 비슷하게 커리어 소셜미디어를 회사의 중심에 두고 채용 서비스와 업무용 노하우를 배울 수 있는 학습 컨텐츠 서비스를 양 날개에 삼아 돈을 버는 것을 목표로 삼았음. 기존의 퍼블리라고 하는 컨텐츠 플랫폼으로 성공을 해왔다고 하면 향후에는 훨씬 더 폭발력 있는 커리어 플랫폼과 커뮤니티로 내가 다시 한 번 더 매출을 쌍끌이를 한번 해보겠다, 이런 목표를 세웠습니다. 이후 나는 시리즈 B의 함정에 빠졌고 격동의 이천이십이 년을 보냄. 바로 얼마 전에 성공적인 fundraising을 해놓고서도 순식간에 천당과 지옥을 오갔음. 시리즈 B의 함정이 뭐죠, 여러분들? 음, 거의 뭐 수십억, 거의 백억대의 투자를 받아놓고 투자금으로 투자자들이 원하는 목표치만큼 성장을 하지 못해서 너무나 초조한 늪에 빠지는 그런 함정을 시리즈 B의 함정이라고 하죠. 삼월부터 오월까지 신규 고객 확보를 위해 내 시간과 에너지를 집중 투자하였음에도 결제 고객은 스무여 개뿐이었음. 다섯 명에서 일곱 명이 일 년 반을 들여 만든 제품이고 신규 고객 확보를 위한 시간도 석 달 넘게 썼는데 타깃 고객을 여전히 찾지 못한 것이 우리의 냉정한 현실이었음. 이게 진짜로 확장을 할 때, 그리고 투자금도 있고 이제 팀원도 보충되고 모든 것들이 다 된 것 같은데 확장을 할 때 발목이 잡혀서 완전히 늪에 빠지는 그런 창업자의 심정을, 심리 상태를 정말 어, 드라이하게, 그리고 객관적으로, 그리고 좀 처절하게 보여주는 그런 문장입니다.
저도 마찬가지로 코로나 때 신사업을 시작을 했습니다. 여러분들 코로나 때 많은 비즈니스들이, 오프라인 비즈니스들이 힘들어지면서 온라인에 어, 굉장히 큰 그런 기회들이 생겼죠. 제 친동생이 플로리스트입니다. 바움플라워라고 기업들 대상으로 그리고 브이아이피들 대상으로 맞춤 주문형 플라워 샵을 운영을 하고 있는데, 플로리스트인 제 동생이 지난 수년간 저한테 했던 이야기가, 오빠, 플로리스트들이 전국에 수천 명, 수만 명인데 너무나 힘든 포인트가 뭐냐면 새벽마다 고터에 양재동에 꽃을 떼러 가는 게 너무나 힘든데 이걸 아무도 해결을 해주지 못해서 누가 이걸 좀 창업을 해서 해결하면 너무 좋겠다라는 이야기를 해서 제가 이 아이디어를 좀 오랫동안 고민을 하다가 코로나 때 창업을 했습니다. 어떤 창업을 했느냐? 비투비 화해 신선 배송 서비스를 창업을 했습니다. 이 디어 플로리스트라는 이름으로 창업을 했고요. 새벽 네 시에 어, 양재동에 있는 화해센터에서 출근을 해서 전국에 있는 플로리스트들에게 꽃을 납품을 하는 그런 화해 신선 배송 서비스를 창업을 했단 말이죠. 사실 사이트를 오픈하자마자 주문이 막 들어와서 이걸 진짜 심각하게 진행을 하기 전에 이미 매출이 발생을 하고 고객들이 모여서 아, 확실한 니즈가 있는 시장이구나, 이거는 그린라이트구나 라는 생각으로 사업을 진행을 했습니다. 일 년이 지나고 이 년이 지나고 삼 년이 지나자 점차 더 빠질 수 없는 그런 깊이로 들어가게 되었고, 거기서 제가 가지고 있었던 결정적인 고민은 매출은 나나 이익은 나지 않는다. 어, 이게 여러분들 물류라는 것이 절대적인 캐파를 늘리고 투자를 하지 않으면 이익을 내기가 좀처럼 힘든 비즈니스 모델이고요. 두 번째는 본질적으로 내가 쌓아왔던 역량과 클라이언트를 확장하지 못하는 비즈니스다 라는 생각이 계속 들었고요. 그래서 겉돈다라는 느낌이 계속 들었고, 세 번째, 시간에 있어서 완전한 제로섬 게임이 시작되었습니다. 제가 로펌을 완전히 포기하고 이 업만 하기에는 사실 이익이 나지 않았기 때문에 저도 제 가정을 지켜야 되는 상황에서 결국은 새벽에는 디어 플로리스트라는 사업을 하고 또 오전과 오후에는 로펌에서 일을 하는데 두 가지 비즈니스 간의 시너지가 전혀 나지 않다 보니까, 그리고 고객층도 전혀 겹치지 않다 보니까 완전하게 시간적으로는 제로섬 게임이 진행이 되었고, 제가 점점 더 멘탈이 부서지는 그런 상황까지 이르게 되었죠. 그리고 수억 원을 투자를 하고, 그리고 거의 삼 년이라는 시간 동안 매진을 하고, 그리고 팀원이 거의 열 명 가까이 이르는 그런 조직으로 성장을 하고 매출도 꽤 많이 성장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결국은 영업이익을 어, 내지 못하고 적자의 늪에 빠져서 결국 저는 그 창업했던 그 비즈니스를 접게 되었습니다.
삼 년간 수억 원을 투자하면서, 그리고 제 엄청난 시간을 투자를 하면서, 그리고 피를 철철 흘리면서 진짜 뼈를 맞으면서 제가 느꼈던 사업 확장의 원칙은 바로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 왜 확장하는가에 대해서 명확하게 스스로 그 해답을 얻은 상황에서 확장이 무조건적으로 필요하다. 확장을 하는 데 있어서 어, 내가 우리 팀에서 그리고 내가 가지고 있었던 목표 그리고 비전과 미션에 일치되는 그런 내가 왜 확장을 해야 되는지에 대한 명확한 이유가 있어야 됩니다. 많은 경우에 있어서 확장의 원칙 없이, 그리고 확장이 기존의 나의 사업과 동떨어진 채로 어, 경쟁사가 이런 부분들을 시작한다. 시장이 매력적이어 보인다. 그리고 저기가 이익이 우리보다 더 많이 나는 것 같다. 이런 막연한 생각으로 확장에 뛰어드는 경우들이 많아요. 기본적으로는 내가 왜 사업을 확장하려고 하는지에 대해서 명확하게 기존의 우리 목표, 그리고 비전, 그리고 미션에 일치되는 해답을 찾아야 됩니다. 그죠? 그렇지 못하면 사업 확장은 필연적으로 실패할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이 비전과 목표와 미션이 얼마나 중요한지, 얼마 전에 고위드라고 하는 스타트업이죠. 요즘 아주 뜨겁게 성장하는 그런 스타트업입니다. 김한기 대표님과 이야기를 나누는데 김한기 대표님께서 그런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고위드가 mission statement 한 문장, 한 문구, 한 단어만 바뀐다고 하더라도 그 모든 mission statement의 바뀐 내역들을 전부 다 버전 관리를 하면서 저장을 해두고, 그리고 mission statement 문구 한 개만 바뀌더라도 임직원들과 주주들에게 어떻게 바뀌었는지 기존 버전과 지금 바뀐 버전을 공유를 한다. 왜? 그만큼 그 미션을 관리하고 이 미션을 가지고 일치된 그런 시각을 가지고 사업을 하는 게 너무나 중요하다라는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실제로 그런 것 같습니다. 그죠? 사업 확장에 있어서도 기존에 우리가 가지고 있었던 목표와 비전 그리고 미션에 일치되는 그런 명확한 사업 확장을 왜 하는지에 대한 해답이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사업 확장의 두 번째 원칙은 역시나 내가 쌓아왔던 core value와 레버리지를 일으킬 수 있는가입니다. 내가 십수년간 A라는 영역을 엄청나게 쌓아오고 거기서 모든 인맥과 거기서 모든 노하우와 기술과 역량들이 집중되어 있는데 이것과 전혀 동떨어진 B의 사업 확장을 하기 시작을 하면, 그러면 여러분들 이거는 제로섬 게임이 시작되는 건 거거든요. 그죠?
여러분들께서 쌓아왔던 것을 완전히 버리고 새롭게 하는 그런 비즈니스를 하겠다라고 생각하지 않는 이상 이건 또 굉장히 위험한 의사결정이고요. 절대적으로 여러분들께서 수년간, 십수년간 쌓아왔던 그 업의 노하우와 그 모든 인맥과 그 모든 기술들을 레버리지를 일으킬 수 있는, 즉 core value의 확장이 될 수 있는 사업으로 확장을 해야만 우리가 간신히 겨우 사업 확장에 성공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를 들면 외식업이라 치면 내가 돈가스가 너무 잘 팔린다고 하면 그 돈가스 영역에서 어떻게 할 것인지 확장을 해야지, 돈가스가 잘 팔리니까 내가 쫄면을 만들어야지, 이렇게 가면 절대로 안 된다는 것이죠. 그죠? 음. 세 번째는 절대적으로 너무나 중요한 세 번째 명제입니다. 고객이 기존 고객과 같아야 된다. 고객이 완전히 달라진 영역으로 확장을 하면 거의 대부분 실패를 하더라고요. 일단 내가 수년간 쌓아왔던 그 클라이언트들, 나의 핵심 클라이언트들, 나에게 어떤 신뢰와 로열티를 보여주는 그 클라이언트를 대상으로 그들의 다른 니즈, 충족되지 못했던 부족한 부분들을 확장하는 방향으로 사업을 확장하는 것은 저는 성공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내 고객과 전혀 동떨어져 있는 고객의 영역에서 사업을 확장한다. 예를 들면 저처럼, 그죠? 제가 로펌에서 창업자를 만나고 그리고 어, 창업자들에게 교육을 하는 그런 일을 하다가 디어 플로리스트라고 하는 플로리스트들 대상으로 화해 신선 배송 서비스를 한다. 사실 이거는 동떨어져 있는 영역이란 말이죠. 그죠? 그러면 어떻게 돼요, 여러분들? 시너지가 전혀 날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내가 완전 비투비 영역에서 집중을 하다가 내가 비투씨로 내가 전환하겠다, 아니 확장하겠다, 이것도 거의 성공 가능성이 저는 희박한 비즈니스라고 생각을 합니다. 비투비와 비투씨가 본질적으로 전혀 다른 그런 비즈니스의 본질을 가지고 있고 사업층도 완전 다르고 그리고 고객층도 완전히 다름에도 불구하고 내가 비투비가 잘 됐으니까 비투씨도 잘 되겠지, 이런 생각들은 생각보다는 좀 우리가 너무 지나친 자신감 과잉에서 얻어지는 그런 아이디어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 세 가지의 원칙. 첫 번째는 뭐죠? 사업 확장의 목표가 명확해야 된다. 그죠? 사업 확장을 왜 하는가에 대한 명확한 해답이 있어야 된다. 두 번째는 내가 쌓아왔던 핵심 역량, core value의 레버리지를 일으킬 수 있어야 된다. 세 번째는 내가 쌓아왔던 고객층과 일치된 고객층을 대상으로 사업이 확장되어야 된다 라는 부분까지를 여러분들께서 생각하시고 비즈니스를 확장하신다면 훨씬 더 가능성을 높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제가 한 삼 년간 비즈니스를 진행을 하고 나서 그 비즈니스를 접고 나서, 그래서 지금 제가 하는 비즈니스의 형태들은 이 세 가지 원칙을 철저하게 지키면서 확장을 해 나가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역시, 어, 저희 로펌에서 창업자들을 대상으로 자문하고, 그죠? 또 경영권 분쟁 사건들을 주로 많이 맡으면서 창업자들이 주주 간의 분쟁을, 에, 이 분쟁이 있었을 때 이런 부분을 해결하고 있고요. 또 그들에게, 그 창업자들의 성장에 있어서 필수적인 부분이 바로 교육입니다. 그죠? 제 핵심 컨텐츠가 협상이다 보니 창업자들과 또 C레벨 그리고 리더들에게 협상과 관련된 컨텐츠를 제공하는 교육 업무를 하고 있고, 이 창업자들이 성장하는데 가장 중요한 부분 중에 한 개가 자금적인 투자죠. 그죠? 그래서 원래는 제가 이제 엔젤 투자를 진행을 열 건 넘게 진행을 하다가 음, 제 스스로 혼자만 투자를 하기에는 역시나 투자에 있어서도 사각지대가 존재한다. 아주 빼어난 팀을 갖춰서 조금 더 체계적으로 투자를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으로 이천이십일 년부터는 벤처캐피털 그래비티 벤처스를 공동 창업해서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이 원칙이죠. 그죠? 첫 번째, 내가 확장해야 되는 이유가 명확해야 된다. 두 번째, 나의 core value를 전제로 확장을 해야 된다. 세 번째, 핵심적인 클라이언트층이 동일해야 된다. 요것을 벗어나지 않는 원칙에서 사업 확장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많은 경우에 있어서 우리가 이런 생각들을 해요. 로버트 그린의 인간 본성의 법칙의 과대망상의 법칙 중에 한 문장입니다. 인간에게는 자기 자신을 높이 평가하고 싶은 깊은 욕구가 있다. 하지만 나의 선량함, 위대함, 똑똑함에 대한 평가가 현실과 너무 괴리되면 과대망상이 된다. 우리는 내가 우월하다고 상상한다. 종종 조그만 성공으로도 우리의 타고난 과대망상은 위험한 수준까지 높아질 수 있다. 스스로 내린 나에 대한 높은 평가가 이제는 결과로 확인됐기 때문이다. 내가 성공하는 데 기여했던 행운의 역할이나 남들의 공을 잊어버린다. 이제는 손대는 것마다 성공할 거라고 착각한다. 우리는 현실 감각을 잊어버리고 비이성적인 의사결정을 내린다. 성공이 종종 지속되지 않는 것은 바로 이 때문이다. 이 이야기를 제 스스로에게도, 제가 어, 실패를 겪었던 순간 제 스스로에게도 다시 이야기를 해주면 어땠을까? 그리고 확장을 앞두고 있는 대표님들께 다시 메타인지를 하고 자기 객관화를 하기 위해서 이 이야기를 꼭 전달드리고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사업을 뭐 저보다 너무 잘하시는 창업가분들 또 C레벨 분들, 리더분들 너무나 많은데 마지막으로 딱 한 가지만 추가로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절대적으로 제가 뜯어말리는 한 가지가 있는데요. 이익이 나고 있는 사업이 있는데 근데 이익이 내 마음만큼 차지가 않아요. 어, 그 이익 나고 있는 사업을 접거나 등한시하고 완전히 더 매력적이라고 보이는 사업에 대규모 인력 투자와 자금 투자를 하는 이런 의사결정은 가장 뜯어말려야 되는, 가장 하지 말아야 될, 창업자들이 가장 경계해야 될 의사결정입니다. 무슨 말이죠, 여러분들? 캐시카우가 나오고 있는 영역은 그 캐시 카우 이상으로 캐시 카우가 나오는 그런 사업을 찾고 증명하지 못하는 이상은 절대적으로 끝까지 지켜야 되는, 그죠? 이걸 바탕으로 확장을 해 나갈 수는 있어도, 그리고 그 확장이 되었을 때 지금의 캐시 카우보다 더 많이 나오는 캐시 카우가 생긴다면 이거를 우리가 접을 수는 있어도, 어, 저게 더 매력적이고 폭발적이고 J커브를 그릴 것 같은데 라고 생각을 해서 지금 매출이 나고 이익이 나고 있는 사업을 접어버리고, 자, 백 퍼센트 저쪽으로 전력 투구해 라는 의사결정은 가장 위험한 의사결정입니다. 그래서 핵심적인 부분은 현금과 캐시 카우, 영업이익을 어떻게든 단단히 지키고, 그죠? 거기서 야금야금 더 확장하는 전략. 그리고 이게 충분히 증명이 돼서 이거는 이제 진짜 없어도 전혀 무리가 없는 그 순간에 이 사업을 불을 꺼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여러분들의 사업의 확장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협상가 류재언 변호사였습니다.